날 오게?
날 오게 해? 난 왜 오게 하는데? 날 왜 오게 하냐고.
현종아, 잠깐 내려와봐. 아, 너 라이브 봤어 안 봤어? 야, 그거 보자마자 달렸거든? 지금 나한테 계략 있어. 우리 뭐 할 거냐면 형주 아버지 납치하러 갈 거야. 됐어.
히메컷 하셨네요.
네.
아버님 왜 납치되신지 아십니까? 그 아버님이 키운 아들이 성격이 괴팍해가지고 아버님 납치되는 겁니다.
갔는데 만약에 형주 아버님이 아, 나 오늘 약속 있는데 이러면
그건 또 납치야.
그 데리고 가겠다고 그거를.
진짜 오늘 막 나갈 거야. 아버님 뜬다.
그리고 내가 되게 희롱되는 말을 좀 해볼게 그럼.
좋아 좋아.
아버님 자전거 타실 때 입는 그 바지 진짜 최악입니다.
<laughs> 앞이 잘 안 보여. 안녕하세요. 아버님. 어? 아버님 어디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네네.
네.
자기야, 나 눈물 나. 나 오늘 성공했어.
아버님이 이제 이 카페 안 계시네.
근데 집에 있을지 없을지 몰라. 어? 있다. 안녕하세요 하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야? 야, 어떤 거를?
잠깐 따라오시죠.
오,
좋은 데 갑니다. 좋은 데.
야, 나 검정 배랑 모자 썼어.
오,
검정 배랑 차가 넓네.
네, 차가 엄청 넓습니다.
좋은 데로 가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납치 성공!
납치 성공입니다. 옥천 가시죠.
뭐라고?
아버님 왜 납치당하신지 아십니까?
자식 농사를 잘못 지어서요.
잘못 지으셨습니다.
형주 뭐 잘못한 거 있어?
예.
예, 저희 옷을 저희 허락도 없이 중고로 다 팔아버렸습니다.
별로 개의치 않아 하시는 것 같은데. 빠따 준비해서 빠따? 아버님 한 3시간 굶기고 앞에서 빠따 코코넛을 맛있게 먹으면
여기 어디 여기가?
여기 건우네 집이에요.
아이고 이거
테이프를 묶어? 진짜?
여기다 묶는다고?
이거 허리 아프시니까.
무섭다. 극악무도하다.
내가 뭐랬어? 나 진짜 한다고 했지? 나 진짜 해버려.
와, 아버님한테 팬티 스타킹을
오,
이게 영상 편지 보내네. 송영주, 그 짓거리에서 우리가 너의 아버지 납치해왔다. 아버지
선웅 형이 납치한 거지. 우와, 왕말벌!
너의 아버지 벌에서 지키고 싶으면 지금 당장 오는 게 좋을걸?
저거
자, 고문 시작하겠다.
뭔데?
어?
오,
겨드랑이 비벼 너도. 네, 해주세요.
빨리 끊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간지럼 좀 펴도 되겠습니까?
오,
시작부터 약하게 시작한 거고.
건우야! 건우야!
야, 빨리 풀러 이거. 여기 친구 만나러 가야 돼.
아, 진짜요?
진짜 친구 있으세요 여기? 이 동네?
있지, 박병이라고 관리부장.
형주야, 너 뭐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뭐야?
이 미친놈들이야?
내 아버지 납치당했어.
난 아빠를 뿌려?
네가 전쟁 선포했다 이거지.
아니 어떤 전쟁을 펼쳐도 아빠를 깃발에 치는 새끼들이 어딨어?
아, 빨리 효도해. 갔다 와 옥천.
아, 치졸하다 치졸해.
저짝 집하고 저기 저짝에다 컨테이너 봤는데.
조용히 해. 납치된 거야. 어, 왔다.
어, 왔다.
야, 송형주!
야, 이씨!
어.
아니, 아빠를 왜 묶어놓은 거야? 납치했던 거였어.
네가 행실을 똑바로 안 한다니까.
아빠 가자. 아빠 왜 갑자기 수맥 잡아? 아까 계속 잡고 싶으셨는데 묶여서 못 잡았거든. 우리 아빠 풍수지리 맛봐야 되는데 이씨. 막내 같은 새끼. 그래, 데려가라. 또 데려올 거다. 어때 얘들아, 본 게임을 즐길 준비됐어? 우리 집에 특수 요원을 내가 심어놨어. 어? 특수 요원 황희성.
왜? 특수 돌머리 김선응.
작전을 실행할 준비가 됐나?
알겠다. 특수적으로 고추장은 김선응.
그래, 알았다. 우리 혜성이 짱. 밀키소리 출동이야!
출동!
가자!
혜성아, 너 어디 있어?
형님, 저 여기 있어요.
어? <laughs> 옷이 어디 갔어?
옷이 녹았어요, 형님.
아, 거실 나
선생님 이렇게 하라는데요? 근데 거실까지 왜 된 거예요? 거실은 왜 이런 거예요?
문을 닫고 했었어요.
와, 형님 진짜.
야, 진짜.
아, 괜찮아. 강도들이 들어와서 내 옷을 다 벗겼다니.
너 뭔 짓을 한 거야 집에? 나도 그냥 선웅 형이 시킨 대로 한 거야. 미안해. 너 거실 봤어?
거실도 이거 진짜 어떡하냐?
5.2번.
너들한테 옷을 다 뺏겼다니까?
아이, 이 바 진짜 눈 가려면 네가 한 짓을 봐.
너무 시켜서 한 거야.
왜 거실까지 했어?
아니, 왜? 어, 뭐야?
이게 진짜 뭐냐고, 이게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고 집을.
이거 난 진짜 안 될 것 같아. 지금까지 핫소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집을 구할 때까지 저희는 점점 무기한 휴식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가지고 안 된다고.
왜 나한테 짜증내? 나도 시켜.
네가 했잖아, 네가 했잖아 지금. 네가 했잖아.